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오늘은 간 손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우리 배 안에 이제 여러 장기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간이라는 장기가 있거든요. 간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한 번씩 연말에 음주가 잦아지면 간을 보호해야 된다면서 술이 이제 음주를 많이 하게 되면 간에 좋지 않으니까 거기 나오는 간이 이제 간장이라는 장기죠. 우리 보통 우측 횡격막, 우측 갈비뼈 쪽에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간은 특징이 혈류, 피를 상당히 많이 받는 장기예요. 우리 배 안에 있는 소화 장기의 피를 다 받는 장기고, 그래서 그 피를 이제 다시 대정맥으로 보내서 심장으로 보내게 되죠. 그래서 간은 혈류를 아주 많이 받기 때문에 이 간에 수술하다가 잘못되면 피를 많이 흘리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제 사고로 인해서 간이 손상을 받게 되면 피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손상받더라도 간 내에서 이제 혈종만 고여 있고 피가 나지 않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게 간의 피막이 찢어지면서 이제 터져버리면 출혈량이 상당히 많아집니다. 물론 출혈량이 적어서 구사일생으로 이제 피를 많이 흘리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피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수술을 빨리 들어가서 피를 안 나게 해줘야지 생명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냥 두면 위험하니까요. 간이 손상받아서 피가 나는 경우에는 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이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때그때 적절한 방법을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어떤 경우에는 지혈제 같은 것을 뿌린다든지 아니면은 조금 누른다든지 해서 지혈이 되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간을 봉합하는 실이 있습니다. 그 실로 봉합을 하게 되면 또 피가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간 손상이 너무 깊이 돼 있어서 이것은 꼬맬 수도 없고 이렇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간을 절제를 해야 됩니다. 간을 절제를 해서 절단면 나는 피를 다 조절해서 피를 안 나게 만들어야 됩니다. 물론 이 세 번째 방법이 제일 위험합니다. 제일 위험하고 환자 상태도 위험하고 간 절제하는 것도 다른 방법보다는 위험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피를 안 나게 하게 되고 안 나게 하게 해서 하고 수술이 끝나면 수술 뒤에는 이제 보통은 중환자실에 나오죠. 보통 환자가 피를 많이 흘린 상태이기 때문에 안정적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피를 흘렸다고 해서 그 피만큼 흘린 피만큼 수액이나 이런 걸 공급한다고 해서 환자가 정상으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니기 때문에 수술 뒤에 또 중환자실에 나와서 호흡기라든지 아니면 응고장애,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우리 몸에 응고인자가 소모돼서 생기는 그런 응고장애 같은 것들이 생기지나 생기지 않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치료를 해야 되죠.
그래서 간 손상 같은 경우에는 다치고 나서 현장에서 뭐 와서 응급실에 와서 발견되게 되면 경우에 따라서 수술을 빨리 해야 되고 수술 방법도 몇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그 환자마다 이제 적절하게 골라서 해야 되고 남아있는 간이 간 절제할 때는 간 남아있는 간이 또 기능을 할 정도로는 남겨져 있어야지 되겠죠. 너무 많이 또 박살나게 되면 간절제도 할 수가 없어요. 간절제 다 떼버리면 뭐 남아있는 간이 기능을 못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또 위험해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간 손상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다치기를 저희들이 뭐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많이 다치면 다칠수록 또 수술도 어렵고 수술의 결과도 좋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요즘 뭐 물론 요즘 날이 더워서 밖에 안 나가시니까 다행인데 혹시라도 여행을 다니시다가 교통사고나 이런 거 나면 뭐 간이 정말 안 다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 손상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